보고 집을 이사를 또 시켰어요. 이제 사십일 일째인데 이십오 일 날 구조해가지고 구조 들어가가지고 삼십 일 날 구조를 했거든요. 그 샤시를 뜯어내는 과정에서 엄청 큰 건물이라고 또 샤시가 비싼 데다가 조형물이고 같이 이어져 가지고 엄청 길어가지고 하나를 잘못 뜯으면 그 샤시 전체를 갈아줘야 돼요. 그래서 수천만 원이 들어갈 거예요. 수백에서 수천이. 그래서 그 뜯는 과정이 한 사 일 정도 걸렸고요. 허락받는데. 그거 뜯는 날도 오 일째 날 저희가 뜯었어요. 원래 관리팀에서 같이 뜯어주기로 했는데 부담이 되는지 사라져 버려가지고 저희가 뜯었거든요. 다행히 닥터랑 샤시 전문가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직접 뜯었고, 그래서 지하 오 미터 아래 얘가 있었는데 삼 미터쯤 되지 않는데 오 미터더라고. 그 난간이 한 십 센티미터 되는데 거기서 얘가 있었어요. 근데 너무 폭이 좁고 못이 많아가지고, 그리고 그때 얘가 지하 십 미터까지 뛰어내려 버렸어요. 그때는 이제 보이지가 않고 오래 싫어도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. 우는 소리만. 그래서 소리도 약하게 작게. 그 이제 거리 때문에 약하게 작게 들렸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소방관한테 구조 요청을 했는데 오 미터 아래라서 소방관들이 이제 제가 샤시까지 다 뜯어놨기 때문에 원래 길고양이 들고양이는 구조의 대상이 아니다 했는데 샤시 다 뜯어놨다. 오 미터 아래 있는 꺼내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니까 사다리를 들고 왔는데 사다리가 닿지 않, 사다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안 되더라고, 협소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결국 로프 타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오 미터에서 십 미터까지 내려가 버린 거예요, 얘가. 그래서 오 미터 타고 내려갔는데 밑에 울음소리 들리니까 보이진 않지만 더 타고 내려간 거예요. 그래서 지하 십 미터까지 가서 구조를 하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삼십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너무 위험해서 당시에 먹이는 저희가 계속 공급을 해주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손을 타더라고요. 올라오자마자 알아보더라고요. 그래서 인큐베이터에 넣어놨던 거고, 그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이제 십일 일쯤 됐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어저께 이제 십 일째죠. 그래서 너무 이제 좀 애가 좀 자라서 더 넓은 공간으로 옮겨주려고 장을 바꿔줬는데 사람들이 장이 좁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평생 십 원 한 푼 후원하지도 않고 응원 한번 해본 적도 없고 그렇지만 댓글로 애 좁은데 어쩌고 저쩌고 하길래 얘 성, 성묘가 아니고 이제 사십일 일 됐어요, 오늘이. 오늘 다시 또 바꿔줬습니다. 여기. 여기 바꿔줘가지고 여기서 지낼 수 있게끔 해줬어요. 그리고 계속 낮에는 저희 사무실에서 같이 놉니다. 밤에만 혼자 있어요. 응. 밤에만 혼자 있습니다, 얘가. 얘가 저기서 저까지 올라가기도 벅차요. 힘들어요. 버거워요. 어제 그 시설이 이거였고.